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피디에프로 간단하게 수업 자료를 만드는 법을 한번 소개시켜 보고자 합니다. 어, 한마디로 이 지금 밋밋한 피디에프 파일을 어떻게 하면 여기에 칸을 질러서 박스를 만들어서 학생들이 답을 쓰게 할 수 있을까? 시간이 너무 없을 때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다는 것을 소개시켜 드리고 싶었습니다. 일단 자, 제가 갖고 있는 것처럼 한 가지의 피디에프 파일이 있으시면요, 그 파일을 한번 열어보시고요. 그리고 이 파일에서 예를 들면 피디에프 파일에 오른쪽에 맨 밑에 보시면 이 도구 버튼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도구 버튼을 누르시고요. 그러나 이제 피디에프가 선생님들이 Acrobat Pro 디씨라는 것을 갖고 계셔야 됩니다. 자, Pro 디씨를 갖고 계시지 않으시면 이제 조금 하기가 힘든데, 저처럼 이렇게, 어, Acrobat Pro 디씨가 있으실 경우에, 그럴 경우에, 어, 쉽게 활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보시면, 어, 제가 여기에 들어왔어요. Toolbox 안에 들어와서 여기 보시면 Forms and Signatures라는 게 보이시죠? 여기에서 Prepare Form이 있습니다. 요것을 누르시면, 그러시면 자, 오른쪽에 가서 붙을 거예요. 자, 오른쪽에 있는 버튼을 누르시고 Start를 누르시면, 그러면 이제 여기에, 어, 박스를 넣어서 학생들이 글을 타이핑해서 넣을 수 있다. 그러면 선생님들이 여기에 박스를 만드신 후에 학생들에게 답을 타이핑을 쳐서 그리고, 어, save를 해서 저장을 해서 선생님에게 보내라 하면 간단할 수 있겠죠. 시간이 없으실 때는 이제 그런 방법이 있다는 것을 지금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게 떴어요. 이 버튼을 Prepare Form이라는 버튼을 눌러서, 그래서 여기에 박스를 넣고 싶으면 위에서 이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 버튼을 누르시고 그러면 박스 하나가 따라올 거예요. 원하시는 곳에 박스를 정하시고 이게 좀 길었으면 좋겠다. 그러면 조금 더 길게 넣으시면 되면 이게 박스가 끝난 거예요. 자, 그 다음에도 여기에 쓸 수 없는데 오렌지색이 쓰여 있으면 여기도 넣었으면 좋겠다 하시면 그 박스 자체를 여기 안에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 이렇게 쭉 당겨서 만드시면 학생들이 여기 안에도 넣을 수 있겠죠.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이용하시면 돼요. 이렇게 박스들을 계속 하나하나 어, 만들어서 추가를 하시면 됩니다. 이게 제일 지금 간단한 방법으로 말씀드릴 수가 있겠어요. 이런 것을 다 하시면 여기 있죠? Close를 누르시면, 자, 금세 어, 쓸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학생들이. 그러면 시간도 절약할 수 있고요. 어, 그리고 선생님들에게 학생들이 연필로 써서 잘 보지 못하는데 카메라로 찍어라 이렇게 어, 과제를 내지 않으시고 여기에 써서 다 타이핑을 한 후에 선생님에게 보내라 그러면 보기도 굉장히 깔끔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어떤 경우는 이게 이렇게 해서 쓰게 되면 한 줄로 쭉 가게 됩니다. 근데 두 줄, 세 줄 multi line으로 만들어주고 싶다 그러실 때는요, 다시 이 버튼을 눌러서 자, 여기, 여기 있는 이 버튼, 이 버튼을 오른쪽 클릭을 눌러서 여기에 Properties를 가시면 여기에서 Options가 보이시죠? 이 Options에 보면 multi-line이라는 게 있어요. 이것을 눌러서 Close를 누르시면 끝나는 겁니다. 이것도 똑같이 두 줄 이상으로 학생들이 쓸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면 multi-line을 누르시고 이렇게 닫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저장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나서 보시면 뭐가 달라졌나요? 그 다음 라인도 생겼죠. 이렇게 학생들에게 주고자 하신다면 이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것을 저장을 눌러서 그 저장한 것을 선생님에게 보내라 라고 이야기하면 되겠습니다. 데스크탑이나 아무 곳에 이름을 바꾸고 저장을 해서 누르, 누르라고 해서 보내라고 하시면 됩니다. 제가 PDF 파일로 하고자 하는데 제가 갖고 있는 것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Acrobat Pro 디씨입니다. 그래서 최신으로 PDF 파일이 어, 제공이 된다면 충분히 이것으로 간단하게 박스를 만들어서 학생들에게 과제로 제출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혹시 여기에 대해서 질문이 있으시면 다시 저에게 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